팔을 머리로 올리면 하나가 돼요. 하나. 하나가 돼요. 그래서 머리를 본인의 머리.
가겠습니다.
천천히 뒤로 가요. 하나, 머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뒤로 가면서 다시 내려옵니다.
자, 숨 좀 가다듬고요.
발등. 다시 하나, 머리, 다시 이런 식으로 연습해보세요. 아파 발이?
너무 꽉 조이는 느낌이랄까.
꽉 조이는 느낌? 이거 그러면 바깥발로 밟아서 해봐.
자, 이번엔 나무 머리를 할 건데, 이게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이게 연습을 한다, 연습이라고 하더라도 서로 이렇게 거리가 된다고 바로 뛰지 말고 서로 이렇게 여기에서 어느 정도 한 일, 이 정도는 서로 이게 상대의 등단을 한번 느껴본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그러려면 서로 이렇게 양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스며든다는 생각이 들어줘야지 서로의 팔뚝을 느끼게 되는 거야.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막 팽팽하게 있다가 들어온 사람이 순간적으로 처음에는 그냥 간 듯 안 간 듯 하지 말고 어차피 연습이니까 연습이니까 쑥 가줘요. 그러면은 이 사람은 자신 있게 바로 이렇게 액션을 취할 수 있게. 자, 나눠 머리 하겠습니다. 쑥 들어오는 거야?
감사합니다.
머리!
어우, 여기 완전히 진지하게 했나 본데?
감사합니다.
<laughs> 따라 배우도록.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머리를 치지 말고 여기를 치자.
너무 누른다. 야, 상대 느낄 정도만.
감사합니다.
팔을 너무 당기려고 그러지 말고 너무, 너는 너무 뻗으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앞으로 쭉 던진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느낌.
자, 이번에는 상대는 손목 위에서는 손목을 칠 거고 밑에서는 머리를 칠 건데, 우선 상대, 상대가 손목을 칠 수 있게끔 어차피 여기에서 저 중단 한번 해주시겠어요?
자, 여기에 이제 숫자를 맞춰야 돼요. 들 때는 하나, 때는 머리, 뒤로 갈 때는 머리.
어차피 여기에서 계속 아까처럼 어느 정도 견제를 했다가 내가 머리를 치는 사람이 먼저 약간 한, 약간 한 발자국만 들어가 주세요.
하나 했죠? 머리, 둘,
그러면 그때 이 사람이 손목을 치려고 할 때 그때 머리를 치, 들어보는 걸로.
하나, 머리, 두 번이니까 둘.
그러니까
거꾸로 아니야?
이런 식으로 하나 머리는 두 번 보시고 뒤로 가서 C자를 되는 거예요.
머리를 치려고 할 때 손목이 들어가야지. 가만히 있는데 손목을 칠 때 머리를 들어?
C자는 어, 열, 열을 했잖아요.
아, 그런가?
열은
그치?
어, 미안해.
다시 하나, 둘, 셋, 스물.
어, 맞다. 그렇다고 해.
하나, 둘, 셋, 서른.
<laughs> 자, 여기 이렇게 견제하고 있다가 상대가 손목을 치려고 들어, 아, 이게 약간 바로 치지 말고 약간 한번 feinting을 주고 그 다음에 손목을 치면 돼요.
숫자를 그래서 팔 머리 쪽이 쭉 그죠?
그러면은 그 feinting을 줄 때 그때 이렇게 머리를 치는 걸로. 어, 잠깐 아닌데? 오늘 왜 이렇게 이상하지?
그러니까 여기서 성구 말을 들어보면 머리를 치는 사람이 한 발 떠주면 여기까지 가라는 얘기예요.
나? 나 오늘?
그리고 상대가 더 지금 우리는 하니까 먼저 떨어주세요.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들어서 쳐주세요. 그러니까 그 작은 머리도 직선으로 가는 게 있고 들어서 가는 거거든요.
타격대 운동요. 기합과 몸 몸 좌우를 빨라가면서 타격하는 연습이야.
근데 들어서 가면 상대가 쳐주기가 편해요.
그러니까 빨리 치더라도 많이 하면 안 돼. 어?
알았죠? 그러니까 밑에서 위에서 머리를 쳐주는 사람은 한 발 쭉 탕.
네, 정상적으로 연습하는 거야. 얘네 어디 갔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한 발 가고 들어서 탕. 그, 그 드는 순간 치는 거예요.
네, 밑에서, 위에서 손목, 위에서 머리.
아, 반대로.
위에서는 머리를 쳐주시고요. 밑에서는 손목 치시면 돼요.
네. 아, 나 오늘 코인에서 많이 잃었어. <laughs>
천천히, 천천히 쳐줄 테니까 타격 부위를 제대로 보고 딱 쳐주세요. 그렇죠. 세게. 그렇죠. 그거보다 좀 더 세게. 그렇죠. 지금 딱 좋아. 한 번 더. 그렇죠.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천천히. 빨리 치니까 못 치겠다.
자,
당기는 팔을 치면 안 돼. 똑바로 이렇게 똑바로 치는 연습해야지.
자, 밑에서 손목 치면 밑에 손목머리.
위에 손목, 밑에 손목머리.
연격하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두 번째 머리에 이렇게 된다는 생각이
하라고 기다려.
필요 없어.
고맙습니다.
나도 잘 안 돼.
이런 모양이라고 생각해요.
네. 아닙니다. 그래도 하셔야죠.
이렇게 이런 모양.
자, 한번 했으니까 이제 조용히 해서 여기
급하게 이게 돌아가는
네?
죽도 눌러 머리치기 하겠습니다.
위에서 그냥 위에서
네.
아니 아니 그냥 위에서 위에서
사 회.
힘을 보일게요.
이렇게 주면 위에서 딱 이렇게 주는 거야.
그래서
눌러.
그렇죠. 딱 그거야.
그렇죠.
어?
네 명이에요, 네 명.
네 명 맞아.
아, 뭐 하시다 보는 거죠? 네, 한번 더 하겠습니다.
자, 형태하고 좀 천천히. 빨리 하지 말고. 형태가 누르는 걸 정확하게 해야지. 누르는 걸 정확하게 해야지. 너 이제 누르는 거 빨리 하지 마. 빨리 하지 말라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만.
감사합니다.
그만. 자, 자, 이 때리는 게 어떻게 때리냐면 세 번 치듯이 때리는 거야.
자, 이번에는 죽도를 누르면은 상대가 누르지 않으려고 눌러봐요.
세 번 치듯이 때리는 게 아니라 망치 같은 느낌?
누르면은 상대가 눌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다시 제끼잖아요.
아니면 이런 뭐 파리채 같은 느낌, 쾅!
그때 손목. 예? 예? 상대가 죽도 누르면 이렇게 해볼게.
아니면 곤장, 곤장 같은 거.
어! 어! 반응이 너무 느린데?
형이 안 눌러 지금.
이런 느낌으로 때리는 거야. 열 번씩만 해.
아니 누가 손목을 이렇게 누르나? 여기서 또 눌렀다가 이렇게 나가지. 어느 정도 이렇게 당겨줘야지.
어깨 밑에서부터 올라가서
하야! 이렇게 하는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말고 칠 때 딱 멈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감사합니다.
자, 이거를 할 때 상대가 어느 정도 이렇게 누름을 받고서 어? 나 이제 이거에 힘에서 눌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할 정도 이렇게 해줄 정도로 상대가 이렇게 같이 눌러줘야 돼요.
너무 힘을 많이 주지 말고 너무
약간 스냅을 넣는다고 생각하려면은 누를 때 오른발 기다려봐.
누르면서 오른손으로 약간 칼, 상대의 칼끝을 누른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무게중심이 이쪽에 들어가면은 이 사람은 당기려고 한단 말이에요.
나 이거 안 했어?
그러면 들어가지고 그대로 이렇게 손목을 쳐주면 되세요.
이 손목은 큰 곳으로 뜯어낸다.
아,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 알파는 이거는 중간이 센 사람한테 하는 기술이에요. 거의.
뜯어서 구멍을 만드는 이런 느낌.
중단을 세게 잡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닦아서 바로 이 부분을 사다리를
이거를. 이거를 세게 잡고 있는 사람이 있어. 자기 중심 빼앗기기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톡톡 만져보면 센 사람을 알 수 있어요. 보통 사람은 툭 치면 그냥 이렇게 약간 가는데 그 사람들은 왠지 이렇게 꽉 쥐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느낌.
그런 사람을 눌러.
해봐.
그러면은 바로 자기 거 싫으니까 바로 이제 중심으로 오려고 한단 말이에요.
해봐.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한테 치면 좋죠.
그렇지. 좋아. 너도 굉장히 잘하는데?
그렇대요. <laughs> 자, 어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위에서 사람이 이걸 세게 잡고 있어야 돼요.
이거 아닙니다.
어, 아, 알았어. 이거 아니야?
이 정도는 돼야지 툭 쳐서 다시 오면서 그거를 딱 치는 거예요. 오!
아,
오! 톡만 쳐도 돼요.
아니야!
어, 천천히 하면서.
내 자신감.
그렇죠. 천천히 그렇지. 그렇죠. 한 번 더. 급해. 이것도 가볍고 여기 천천히 여기서 이렇게 하면은 오는 거를 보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것도 안 되니까
잊어버린 거예요. 어? 다들 더 때렸다고? 아까 다섯 대 때렸잖아. 아까 아니라고 해, 너.
강하게 들고 있잖아요. 강하게 있잖아요. 강하게. 강하게 있으니까 여기서 하면 되는 거야.
허리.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 작은 동작은 나의 어깨를 퍼주기가 기울을 준다는 거지. 좋아.
자, 이번에는 죽도 스쳐, 아, 스쳐 죽도, 그, 손목치기.
그래서
자, 중단 때렸을 때, 들어가면서 약간 상대의 칼끝을, 이게 상대의 죽도의 밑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좋아. 자, 이제 발 오른발 해볼게요.
오른발을 하면서 상대의 죽도 밑으로 일자로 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그대로 쳐주시면 돼요.
최대한 나가면 오른발은 오른발 뒤꿈치로.
또 안 되고 머리.
스쳐서 손목.
아, 스쳐 손목.
그래서 이 발
아, 네, 이렇게 오른발을 내면서 상대 칼 밑으로 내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 넌 중간만 잡고 있어. 나머지는 내가.
이게
이렇게.
이게
너무 급해서 그래.
무리하게 하지 말고요.
어차피 이거는 시간 될 때까지 천천히 하면 돼.
그러면 머리 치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두 동작으로 잘하면 돼요.
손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는 저도 제가 있는데
자,
아니, 죽도 스치는 거 스쳐야지.
있어요? 뭐 머리를 치려고 제가 손목을 치려니까 액션이 나와.
천천히 주고만.
그걸 보고
제가 제가
네, 해 차례.
네.
잘했습니다.
이거는 저도 되게 안 해본 기술이다 보니까 저도 잘 못해요. 그런데 형님은 우리 형님은 더 안 해봤잖아.
죽도 스쳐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좀 천천히 하면서 약간 이렇게 천천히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천천히 해가지고 그 흐름을 받.
아니 이게 이게 쭉 내려와야 돼요. 이게 쭉 내려와야 제가 이렇게 아니 아니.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번 더 합니다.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자, 들어봐. 들어봐. 손을 치려고 하고 들어보라니까. 가만, 가만히 있는 거야. 여기 있을 때 그냥 가만히 있어.
잘 나왔습니다.
자, 가만히 있을 때 상대의 오른발 나온다. 상대 타깃에 그냥 일자로 맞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렇게 천천히 하라고.
그런 다음에 약간 좀 천천히 해. 여기에서 얘를 천천히 하고 그런 다음에 이거를 한 동작으로 때려봐.
이게 스쳐야 되는데 치고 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살짝만 여기만 봐요.
그렇지.
여기서 살짝만. 몸에서 살짝만 봐.
또 빨라지잖아. 이건 천천히 해.
여기서 이렇게
그 다음에 두 번째 걸 빨리 해보세요.
하고 제껴버리고, 아 제껴 손목이고 그냥 손목. 그렇지. 그 정도.
오케이.
밑으로 내려서, 밑으로 내려서, 밑으로 여기서 내리고.
자, 하다 보다 잘 안 되더라도 자신 있게 하세요. 이게 우리 그 우리 다 그러지만 별, 그 평소에 안 했던 거라서 되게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저도 되게 어색해요. 그런데 그나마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내가 조금 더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건데, 처음엔 저도, 저도 지금 하면 되게 어색해요. 근데 이게 자신 있게 하세요. 자신 있게.
자, 이번에는 U자 머리. 자, 경기 앞으로. 자, U자 머리는 어떤 게 하냐면은 내가 손목을 칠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이 어? 싫어 라고 이렇게 칼끝을 막잖아요. 그건 그거를 돌려서 머리를 치는 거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이게 딱 안 돼. 처음엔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러니까 조금 참더라도 이거 두 박자라고 생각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쓱! 요거, 요거는 천천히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요거는 좀 빨리 해야 돼. 처음에 첫 번째 스텝은 이거 좀 천천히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 개념을 안 다음에 그런 다음에 바로 거기서 머리 칠 수 있는 거. 그거만 좀 신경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천천히 천천히.
여기서 오른발 나가면서 상대의 칼, 칼끝을 안쪽으로 넣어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내가 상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쪽으로 머리를 쳐주는 거지.
청순 써먹으면 아주 좋아요. 진짜 백발백중이야.
그렇지. 아니지.
신경 쓰는 애들, 몸에 신경 쓰는 애들 있지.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막 죽도 막 이런 거에 신경 쓰는 사람들한테 쓰면 되게
그 여기서 그렇지, 그렇게.
자, 가까이서 해봐. 그냥 멀리서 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한번 여기서 한 번 더 하고 그 다음에 쳐.
여기서 여기 가면 강.
야, 죽도를 다 건들지 말고 그냥 해봐, 천천히.
그래. 두 번 더 해.
죽도가 잘 안 받으려고 하는 애들은 툭만 해도 그냥 바로
무슨 개념인지 알겠어?
많이 안 갈려도 돼요. 많이 안 갈려. 여기서 툭 하면 탕 하면 나가거든요. 네. 잘 움직이는 사람들이 맞기 싫어가지고 금방 빼준단 말이에요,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오면 바로 빼주면 바로 나가요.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거 받아주는 사람들 집중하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상대가 이러고 있는데 그냥 상대, 그 나는 가만히 이러고 있으면 아무 도움이 안 돼. 그러면 이 기술을 할 필요가 없어. 상대가 이렇게 꼬신다고 하면은 어 꼬시는구나 가지고 나도 이렇게 한번 액션 같이 액션을 쳐줘야 돼. 그래야지 이게 몸으로 기억이 되는데 상대 나 혼자 이렇게 혼자 이러고 있다 이렇게 쳐버리면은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차라리 그냥 바로 치지.
자, 간다.
그러니까 상대 계속 집중을 상 받아주는 사람도 집중하고 있다가 딱 넘어간다 그러면은 칼끝을 이렇게 막아줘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치, 칠 수가 있, 치는 거죠.
네.
서로 손발이 맞아야 돼요. 네. 자, 한번 더 하겠습니다.
그렇죠. 너무 천천히. 머리 칠 때도 천천히.
여기서 여기서 갔다가 나오면서 앞으로 나가야 돼.
발을 들어.
갔다가 갔다가 나오면 갔다가 나오면서 갔다가 나오면서 갔다가 그렇지.
발 움직이지 마.
돌아와서 이렇게 쳐도 되고. 그렇지. 그렇죠.
크게 들어서 펀치를 크게 들어서 펀치하면
그렇죠. 한 번 더.
앞으로 네 번, 뒤로 다섯 번이야.
그렇죠.
앞으로 네 번, 뒤로 다섯 번.
알겠습니다.
공격이야, 공격. 걸어가는 거야, 걸어가. 거리 박자를 맞춰, 거리를 맞춰야 돼. 이게 안 맞으면 안 돼.
자, 이제 연격 두 번만 하고 끝날 건데 연격 최대한 빨리 하시죠.
봐봐. 손 내려. 손 내려. 손 내려. 격자 똑바로, 똑바로 서.
감사합니다.
상하우기
마지막, 마지막.
호박가로 팔을 머리 위로 크게 들어. 앞으로 가면서 이게 상하우기.
아유, 우리 원태 너무 빨라서 안 보였다, 형.
너는
자, 시작해.
얘 와서도 이게 원래 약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번 다 했어?
몸도 안 풀리시겠는데?
몸도 안 풀리시겠어.